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바이 서폿을 한번 강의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챌린저 큐에서도 약간 프로 선수가 제가 쓰는 거를 좀 봐가지고 좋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가져온 거니까 막 약을 판다 이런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바이는 딜도 되게 잘 나오는 편이고 6레벨의 궁극기로 한 명을 먼저 물면서 시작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챔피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 맞는 원딜은 3이라 같은 약간 같이 들어가서 딜해줄 수 있는 챔피언이 좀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에 밴 추천은 잔나랑 타릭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룬 같은 경우는 제가 왼쪽에 찍어 놓은 것처럼 이제 빙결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딱히 바꿔야 될 룬은 없고, 상대가 이제 약간 견제 있는 서폿일 때는 이제 뼈방패 말고 재생의 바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뼈방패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능력치에서 바이는 좀 공속이 중요하기 때문에 공격 속도 꼭 찍어주시는 걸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이렇게 띄워놓은 아이템은 고정이에요. 이렇게 순서대로 가주시면 좋은데요. 이제 보통은 이제 얼심을 좀 많이 가요. 상대가 좀 평타를 많이 친 챔피언들이 있으면은 이제 얼심을 보통 가고요. 상대가 약간 치명타 딜이 들어오는 챔피언들이 많으면은 이제 란두인, 그리고 상대가 AP가 잘 컸다 하시면은 대자연의 힘 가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돈이 좀 남거나 돈 여유가 좀 있으면은 초시계 이렇게 하나 섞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거 상대가 카이사랑 아무무죠. 상대도 이렇게 막 들어와가지고 한방싸움 좋아하는 친구들이죠. 딱 봐도. 근데 저희도 한방싸움 되게 좋지만 이제 차이점은 저희는 3렙부터 되게 강하다는 점. 상대는 1렙부터 들어도 되게 강하거든요. 우린 3이라라 3렙부터 좀 좋아요. 그래서 아무무가 피가 좀 단 거 보면은 상대도 약간 정법한 거 같거든요. 이게 상대 정글에 카오스여가지고 이게 좀 맞아줬나 보다. 아무무가 평타를 안 쳐가지고. 오케이.
누가 먼저 맞을래?
아이고 아이고. 겁나 아프죠? 뭐야. 설마 걸고? 잡고. 아무 바본데? 또 맞춰주고, 빙결 터트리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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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벽을 치려면 힘껏 쳐야
나이스! 이게 예상 못했지, 딜. 겁나 세죠? 이게 다 바이가 약한 게 아니에요. 근데 아무가 좀 실수를 좀 야무지게 해주긴 했는데, 이게 방금 핵심이 그 평타랑 2를 좀 섞어가지고 해주면 좋아요. 평타 2? 평타 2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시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3렙부터는 이제 W 배운 순간부터 진짜 세요. 이게 W가 체력 비례해서 데미지 들어가고 상대 방어력을 20% 깎고, 그 다음에 이제 제 공격 속도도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제 패시브 효과도 3초씩 감소해요, 이게.
내가 필트오버 최고야.
근데 이제 패시브가 뭐냐면은 제가 스킬을 맞추면은 저한테 쉴드가 생깁니다. 쉴드. 근데 쉴드가 은근 많이 들어와요. 적은 양의 쉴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들어갔을 때 바이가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어요.
난 주먹으로 말.
지금부터 그냥 때리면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까지.
어? 평타? 평타 2? 여기까지 하고 평타 2? 그러나? 자, 그렇지. 아이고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설마? 아 까비. 아 내가 Q를 못 맞췄다 이거.
더블
아 Q 맞췄으면은 이거 좀 더 빨리 잡고 나오는 건데 조금 아쉽네요. 아공점으로 한번 넘어갈게요. Q평이 이긴 것 같은데? 점화 걸고 평타?
적을
겁나 세죠. 그냥 깡패예요. 깡패. 그냥 맞추면 잡아요. 이게 또 Q를 맞추면 빙결도 같이 터지기 때문에 방금 봤죠? 아무 뭐 허걱허걱 되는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용해주면은 어우, 일단 뺄게요. 이건 싸우는 거보다 이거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러면 카오스 동선도 한번 흘려준 거라 기분 좋아요. 이러면은 최대한 부시 들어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 모습 안 보이게 들어가준 다음에 우리 아무무 친구를 아이고 평 잘못 나갔다.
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
야 이거 위로 가야겠다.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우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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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살아줘. 살았어. 나이스. 형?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맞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내 방식대로
이런 식으로 부시 이용해서 잡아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래서 약간 라인 복귀할 때 진짜 이게 중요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 모습 안 보여주면서 가는 게. 그리고 지금 이제 카이사가 삥 돌아올 거거든요. 벽으로 넘어가서 공 쓸게요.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맞춰주고. 아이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누가
아! 아 근데 미안하다. 이거 플래시를 내가 뒤로 썼으면 안 됐는데. 아 미안. 아 이거 카이사 궁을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미안해 사미라요. 그리고 또 바이의 또 장점이랑 또 장점이 이게 효율은 되게 좋잖아요. 이게 한 명은 물 수 있는 거니까. 근데 궁쿨이 막 긴 편이 아니에요. 이게 금방금방 돌거든요. 저 방금 썼는데 궁 벌써 20초밖에 안 남았죠.
내가 최고 놀아볼까?
이거 하면 안 돼요. 지금 미드도 안 보이고 카오스도 안 보여서 싸우면 무조건 그냥 100만% 이기는데, 근데 지금 미드랑 정글이 안 보여서 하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top에서 정글에 또 이득 받잖아요. 미드에 보였고 이러면 카오스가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맨날 강의에서 말씀드리지만 저희 정글이 위에서 이득 볼 때는 bottom에서는 이기는 싸움도 조금 조심해주기 맨날 말하죠. 근데 카오스 위에 보였고 탈론도 보였어. 이러면 이제부터 해도 돼요. 2대2 싸움이기 때문에.
예, 부숴버리든가.
속았어요.
와, 너무 잘 도망가는데? 이게 탈론인가? 아이고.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궁 써주고 평 2 오케이. 그냥 끔살 끔살. <laughs> 그냥 Q로 날라가서 그냥 궁만 쓰면 돼요. 진짜 쉽죠? 이제 이것만 먹어주고 어차피 이 라인 얘가 혼자 밀 수 있잖아요. 그죠? 상대 bottom 죽었고 혼자 밀 수 있으니까 이때 이거 같이 밀어주는 게 아니고 서폿이 먼저 집을 찍어가지고 로밍 타이밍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럴 때는. 근데 사실 카이사 죽이는 게 제일
지원 공격 필요 없어.
아래 가야겠다. 탈론 볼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난 내 방식대로 해.
궁까지 써주고 난 전멸로 도망가! 나이스. 와, 나 진짜 탈론한테 죽을까봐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네 진짜. 후. 이런 식으로 내가 궁을 딱 썼을 때 이제 팀이 호응을 해줄 수 있나 없나 이거를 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궁을 좋다고 썼는데 이게 저만 빨려 들어가 버리면은 이게 팀들이 호응을 할 수가 없거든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어쨌든 제가 궁을 딱 쓰는 순간 우리 팀이 호응을 딱 해줘야 걔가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기 때문에 이제 조금 밀어주고 우리 친구 오거든요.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살릴 수 있었는데 아깝다. 이게 죽네. 3이라가 알겠는데 좀 비싼 3이라여가지고 이게 좀 마음이 아프다 죽어가지고.
눈이 없으면 만들면 돼.
아무 막아주고 탈론한테 궁 써가지고 3이라 지켜주고 나이스. 이런 식으로 약간 제가 딜러를 물 때 쓸 수도 있지만 3이라를 물려고 한 친구들한테 이런 식으로 궁극기랑 Q 써주시면 좋아요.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지킬 땐 또 지켜줘야 돼요. 아무 바본가? 아무가 진짜 거의 던지는 수준인데 저거. 기다렸다가 얼음 깨지는 거 기다렸다가 궁까지? 오케이. CC기 풀 때까지 최대한 기다려야 많이 발을 묶어둘 수 있겠죠? 방금처럼 얼음 딱 깨지는 거 기다렸다가 바로 급하게 안 써도 돼요. 방금처럼. 어? 잠깐만, 선 넘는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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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빵이야.
Q플로 때려주고 방금처럼 Q플 거리 좀 멀 때 이렇게 건방지면 그냥 Q로 날아간 다음에 궁 쓰면 돼요. 어차피 저희 팀이 호응해줄 수 있기 때문에. 위에서는 세주아니도 오고 있었고 이게 바로 버프가 제가 있긴 한데 나 혼자 밀어버려야겠다. 뭐야, 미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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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지만 우리 팀에 백업이 있다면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너는 걸려버린 거야. 넌 덫을 물어버린겨. 좀 써주고 Q 카노스한테 써주고 난 도망가. 아, 나 집 빨리 안돼. 아니 이게 죽어. 아, 근데 어차피 저거 안 죽었어도 카노스한테 죽었겠다. 궁 때문에. 나이스!
적이 미쳐 날뛰고
이길만 하니? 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기니? 오, 백도니?
아군이
백도니 백도? <laughs> 끝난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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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게임.
일단 바이 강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챌린저 분들도 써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이게 강의 한 판만 한 게 아니고 좀 많이 써봤거든요? 제가 오늘 한 7판 8판 했는데 한 번밖에 안 졌어요. 정말 챔피언 좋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 점수도 좀 많이 올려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봐요. 안녕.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